네, 안녕하세요. 고양시 자살예방센터의 사례관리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 한아름입니다. 경우마다 다른데요. 생각보다 힘들어하고 있는 줄 몰랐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감정 표현과 감정 수용에 좀 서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가족 자신이 힘든 상황이라면 대상자의 자살 시도를 견디지 못하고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시기도 하고요. 오히려 자살 시도한 분을 다그치시는 경우도 솔직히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족분들이 심각성을 깨닫고 적극적인 도움을 주시고 오히려 먼저 자살예방센터로 연락해 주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줄 몰랐지만 앞으로 같이 도와주겠다, 함께 해주겠다, 같이 있어주고 마음을 알아주고 돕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대부분 청년분들은 센터 상담을 받는 것에 대해 가족에게 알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이 상담을 반대하시기도 하고요. 혹은 자살에 대해서 개인의 나약함이나 일시적인 충동 때문이라고 축소해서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요즘은 그래도 상담에 대해 많이 알게 되시면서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담에 대해 막연히 거부감을 가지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결국 가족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가족 상담도 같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처음에는 센터와 상담을 낯설어 하시더라도 곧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마음은 있는데 방법을 모르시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자살예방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원찬호 정신건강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저는 센터에서 상담과 자살예방 교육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청년들의 지인은 보통 친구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자살과 관련한 이야기를 들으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게 사실인데요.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에 1차적으로 충격을 받기도 하고요. 하지만 어떤 친구들은 도와줄 방법을 적극적으로 함께 찾아보기도 합니다. 특히 예전에 자살과 관련해서 공부하거나 배운 적이 있는 경우에 더욱 도움에 적극적인 것 같습니다. 네, 관심을 갖고 공감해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과 태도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은 사람에 따라서 조금 투박하더라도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무작정 비난하거나 나약해서 그렇다거나 하는 그런 말들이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자살예방센터에서 센터 전체 총괄을 하고 있는 정신건강간호사 이현아입니다.
대체로 후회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통증이나 신체적 괴로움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고요. 가족들의 속상해하는 반응을 보고 후회하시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스스로를 상처 입힌 행동에 후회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다양하지만 치료와 상담을 받으시면서 새롭고 균형 잡힌 시각을 되찾으시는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최근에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는 자살을 생각했을 때는 눈에 아무것도 안 보여서 내가 어떤 상황인지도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내가 되게 힘들고 우울했다는 걸 알았다는 이야기도 있었고요. 어떤 분은 사실 내가 자살 시도한 것을 주변 사람들은 모르는데 생각해보면 나도 다른 사람들의 힘든 삶에 대해 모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이야기도 하셔요. 그러면서 좀 더 객관적으로 자신과 타인의 삶을 돌아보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요즘에는 자살에 대한 생각이 드는 경우에 먼저 개인적으로 센터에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정신과 치료나 상담에 대해 이미 중고등학교 때부터 경험이 있어서 상담을 받는 거에 대해 좀 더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면도 늘었고요. 오히려는 더 나은 상담을 받고자 하는 그런 욕구도 있습니다. 다양한 상담 지원 서비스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특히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비 지원도 센터에서 하고 있어서 더 적극적으로 문의하고 이용하는 면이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죠. 자살을 예방하는 것도 그렇지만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려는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인생에 있어서 큰 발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살을 시도하시게 된 분들 중에는 주변 사람들이나 때로는 기관의 안내를 통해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말 힘드신 경우에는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거나 발견하시는 것조차 어려우신 것 같습니다. 주변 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시고 저희 센터를 소개해 주신다면 좋겠습니다. 혼자서 그 상황을 벗어나려면 정말 힘들거든요. 지금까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셨기 때문에 자살까지 생각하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같이 마음을 나누고 정리하면 지금보다는 덜 괴롭고 더 좋아질 기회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